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천지보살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세지보살 나무 주비망령 태성일로 왕보살마하 아달그 사바세계 차사천하남선무주 해동백화도량종남산하 송광사 청정도량 원화금차지극정성 기해년 팔월 지장제일 만년입회 봉안제자시식 동참제자도량내외거주 각각등복이 대소결련 인연선망사존무모 인연단월 불자영가 차사영단 봉안입회 제자 열명영가 차사영골 봉안제자 등종가 열명영가 창근일에 지어 중근 중수제 불자 등종가 열명영가 도량내외 동상 동하유주무존재 꼰제 불자 등중 각각 열명영가 아영원담정 무고무금묘체원명 한생하사변시서가세존마갈럼관지시절 달마대사 소림면 벽지가풍 소인일연하측곽시성보 총령도중소유청리 제불자 환외득 담적원명질고 마왕연년연 영역 야야외득 돈증법신영멸기여 희용미연승불 실력 장법까지 부차양단수화묘공증호 무생이차진령 인도청
명도 명도 기계고문지
원승삼보력 가진
일금시 내고에
상내소청제불자 등종가 결명령가 저광유추연화 출양관시지옥공 우왕대비 신주력 중생성불 찰나중 같이요. 천수경 같이 합니다. 전소일편위고원진심예정예심제도 같이요. 신묘장고대다라 이남모라 단나다라 야야남마갈려 바로 기제세바라야 모지산다바야 마산다
아로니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하로니가야 아우
옴설바바예수다라 나가라야 난사명 남마가리더바 임마말라 바로 기제세바 더바에라 간다 남마가리나야 마발라 이더미 설발라 나다남수원
마말량바로 기제세바라 아다바지라 설발다나다나 수반나 이음설바보다
보다남 마바마라미수다감나냐타 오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헤아레 마몬지산다바 담마라 담마라 리나야 구로 구로 갈마 사다야 도로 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다라 다라 다린나레 세바라 마라 민마라 마라 물레예 예로게 세바라 라미사미나사야 나비사미사미 무아자라미사미나사야 오로오로 마라 오로 아레 반나마나바나
아지로가지가란지 사다야 사다야 마미연 다라다라 나리 나리 세바라하 차라 차라 마라메 미사미나사야 미삼미삼미나사야 아모하 아마나와나라사라시
시리 시리 도로 도로 문자 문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이라간다
모다야 모다야 아미다리
아나다바 이타야 다바 마이타야 다바 이타유예 바라야 다바 이라간다야 다바 바라 목가징아 목가야 다바
세바라야 사바니라 목하야 사바하이 만나마다야 사바하 자그라 육다
육다야 다바 상가섬나네 모다나야 다바 마라구타다라야 다바 밤마다 간다이다 제체다 가리나 했나야 다바 녀그라 잘마이 받았나야 다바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라 바로 기제대바 사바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라 바로 기제대바라야 사바 남모라 야야 남마갈라 바로 기제대바라야 사바 야긴용요지 담대일체불능관법계
붓다드라야 사시치더가리했나이나야 사바하며 남보라 나다라야야 남마걸량 호로기제세바라야 사바하 남보라 난나다라야야 남마걸량 응감법기성 일체유심
유심조파지역지는 엉가라지야 서바 오앙가라지야 서바 옹가라지 서바 해왕결리는 옴삼다라 가다서바 옴삼다라
사바하 옴가라지야 사바하 옴 삼다랑가당 사바하
오암삼다라 가다서바 보도정계는 나보보대리가리다리다땅하다야 나무보보대리가리다리다땅하다야 나보보대리
리다리단탕하다야 리다리단탕
하다야 남성주시방벌 남성주시방법 남성주시방승 남대자대비구고관세
지방생나무 대자대비우고관세음보살
남대방광몰 엄경 나무일심봉청 수경천청예복의 인급백북지원만도 정원어 극락계중이한망령양 병년대반대성일로 마달 요원자비 강림도량증명공덕
양화청 향화청 향화청 수인원동용신이 염불강경업장서 여시성연대접인 정경교보상경교와 일신명경
은좌 묘보리좌승장업 제불좌의 성경가금원자 역여지 사타일시의 성물로 암마라민나야도바 오암마라민나야도바 오암마라민나야도바 아
금장강노다 봉헌 정명정감살건간심은 수남 수원수남 수원수 자비나
일심봉청 영광동료 행돌근지한제로 진상불고문자 신성무연보원자원성단니망년저계야불능중어찌레 다양한 주거등야일 부원계다야일점무원멸 부원자체 원모제알등사그리의겨연도교엘말랑동노단면불수생사분리당처상다면 역즉지고 불가견 일상이명법신무저용연연연야 경상제 연모도합성진유정연지고화묘법막주원래아랑금자지극정성 이해년 팔월 이장제일하지 연망조상 시계자 차도량 내외거주 대중등중 각각 등복의 대소결련 인연선망사 존부 모두 대종진등중 인연단월불자 등중 열명령가자사영단봉관입배만년입배 제자등중 자사영불봉관제자등중 알명령가자사 제추창근이래지여 중관용소일체요광덕주가 결명령가도량내 동상동하여조무조원지고원지불자등정가 결명령가 등불위광리양 수참목공중호 무생
향연 정양연 정향연 정지령 안진지인망 석화강은 몽일장 삼연 묘묘 기하처 칠백망왕근
상내 소청제불자가 결명령가 두위안자진는 오암마니 건다니 옴문사바 오암마니 건다니 옴문사바 오암마니 건다 옴몸사바
백초림중 일미신조주 상건기천인 팽장석정강심수원사망
명령을 고련 원사고
사 오 올고
어련 원사
지령 올고
재령을 어련 밀가인년년대급파 정량각구의 딸변시키는 남마달바다땅
아마살바단 타다바로기제오
옴 삼마라 삼마라 옴 남마달바다땅 아다바로기제 옴 삼마라 삼마라 옴 남마달바다땅 바로기제 옴 삼마라 삼마라 제감노두어진는 남도로바야다땅아다야 다냐다 옴도로도로 바라도 바라도로 삼마남도로 바야다땅아다야 다냐 옴도로도로 마라도로 바라도로 다바남도로 바야다땅아다야 다냐 옴 도로 도로 바라도로 바라도로 다와 일자도령관진는 옴밤밤밤밤 옴밤 옴밤밤밤밤 유해진는 남 삼만다 못다나 남 삼만다 옴밤남 삼만다 못다남 옴밤 원차가지지 보변만시방
남바라 남바라 옴 나망살바단타다 바로기제 남바라 남바라 홈시감노두어지는 남소로바야 야나옴 소로 소로 마라 소로 마라 소로 사마하 소로바야 옴 소로 소로 마라 소로 마라 소로 사마하남 소로바야 단타마다야 다냐타오 사마하 일자수련관지는 옴밤밤밤밤오 밤밤밤밤오 삼만다문타나 만시방 식자식이 갈득생알량
득생안정거지행인행인은 옴미기미기 아야미기 서바 옴미기미기 아야미기 옴미기미기 아야미기 서바 시문자법식지는 옴몽양능 서바 옴몽양능 옴몽양능 서바 보공양지는 오마나 삼바바바라 오모마 삼바바바라 오모마나 삼바바바라 시무차법식지는 옴몽양능 서바 옴몽양능 서바 옴몽양 사마소와 차법식아리아란장기장안보만업파돈정양
야야미기 사바오 법식지는 사바하오 영등 사바하오 삼바바하바라호 마나 삼바 바라홈 돈산탐진치 상기불법성념
염념머리 심저철락고 범소유상계시유망약견재상비상적견여래 십호열애 영광정변지 명행조 선서대간의 무상
열이 무상사조
조장보전인사불대존재법종본래 성자정멸상불장 매대득작불쟁무상지 생멸보 생멸멸 영멸위라원하진생무별려만미 독상소심 염념물리금색사가지 변조법계관노공이등무벌관병등산나무하처강도 아미다남서방대교조 무량소열애불람
정불레 상자정멸상불 생무상리 생멸범 생멸멸 양멸위희라원하진생무별념 마민타몰덕상수 평등사나무하처강구서방 아미타나무서방 해볼라모 아미타불라
나무 아미다불 나무 아미다불 나무 아미다불 나무 아미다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나무 아미다불 나무 아미다불 나무 아미다불 나무 아미다불 나무
아미타불
심령왕생원 나무 아미다불 왕생극락원 나무 아미다불 상생원 나무아미타불 광도중생원 나무아미타불 광공법계제중생 나무아미타불 독립민타대원의 나무아미타불
아불상품 중생 미래지 도중생
나무아미타불 야타일시성불로 나무아미타불 나무서방정도 삼십육만억 일십일만 구천오백 동명동호대자대비아미타불 나무서방정도 극락세계
극락세계 삼십육만억 일십
금색광명면조법계 사십팔원 노탈중생불가설 불가설점불가설 악마사 불철미진소도마 무한곡수 삼백육십만억 일십일만 구천오백 동명동호대자대 하등도사 금생열애 아미타불 나문두보살남모보현보살남
마주기 관세음보살라
나무대세지보살람 금강장보살람 제장애보살람 미륵보살람 미장보살람 모일제정정내중보살마살 원공법계제중생
임미타견의
시방삼세불 아미타 제일고품도중생 위등무공거가금대기의 잠매담법제 법유제법선 지심용해양 원동연불인 진생극락고견불료생사여불로 일체원하 명종지 진제일체제장애 명견비불아미타 즉득왕생 안락잘원이자공덕고급일체야 여중생 당생극락고 동견무량수계 공성부 로 모두 일어서셔서 목탁에 맞춰서 사배하세요. 생전여영제 아오무종적 청립 법왕공안심여도 오량. 네.